생일 축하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
사랑하는 배우열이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시연이가 껐다.
벌써 터졌다, 야.
에어컨이 꺼졌어.
아니야, 시연이가 껐어. 잠깐만, 다시 한 번만. 또 해야 돼?
어디 모자 볼 거야, 도일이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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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어, 이따가 있어, 있어.
어, 도윤이도 끄자. 이거 하고.
도일이도 이따가 기다려, 한 번 하고.
알았지?
자.
구,
불어?
응, 응.
구, 하나, 둘, 셋.
자, 후회. 후.
와!
잘했어요. 신기해, 신기해.
야구공 거기 왜 있나요?
어, 공도, 공도 올라다녀.
아유, 야구공
자, 도윤아, 이리 봐봐.
자, 어, 시연이도 볼 거야.
도윤이 봐봐.
어.
뭐 있어? 다 보여, 골고루 보여줘, 골고루.
할머니한테 와 이리 와.
자,
남남?
자.
수연아 이리 와.
많지?
어, 도율이 뭐 잡을 거야?
수연이 잡아. 수연이 잡아.
자,
얘 아까부터 이거만 보더라?
이건 뭐야 이건?
이거 실, 실, 실뭉치?
어, 얼룩덜룩
그거 뭐라 그래요? 그거?
손이 미끄러서 못 잡아.
싫다래?
어, 실타래. 그거 뭐야, 바늘 쌍수 같은. 아까부터 이거 잡으려고 계속.
우와. 어디 그 잡은 거.
디자이너 될 거야 디자이너?
그래, 맞아. 그거, 그런 거 하나.
야, 야구공을 잡아야지.
오, 감각 있어.
오, 그 잡았어요, 도일이.
얼룩얼룩 하면 되지 뭐.
자, 이거.
오.
아하 하나 더 잡아봐 하나 더.
도윤이도 한 번 해.
다른 거 하나. 공 잡을 거야. 공 잡을 거야.
어 야구 선수.
아빠랑 야구장 다닐 거야.
어,
어.
어.
수연이도 수연이도 공 잡은대요.
됐어요?
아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야.